네. 나는 한 마리 어린 짐승, 젊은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에 로 열로 상기한 볼을 말없이 부비는 것이었다. 이따금 뒷문을 눈이 치고 있었다. 그날 밤이 어쩌면 성탄제의 밤이었을지도 모른다. 어느새 나도 그때의 아버지만큼 나이를 먹었다. 옛 것이란 거의 찾아볼 길 없는 성탄제 가까운 도시에는 이제 반가운 그 옛날의 것이 내리는데 서러운, 서른 서실 나의 이마에 서른 살 나의 이마에 불현듯 아버지의 느린 옷자락을 느끼는 것은. 눈 속에 따오신 산수유 붉은 알알이 아직도 내 혈액 속에 녹아 흐르는 까닭일까? 네, 들겠습니다까닭게 일로 상기한 불을 말없이 부비는 것이었다. 이따금 뒷문을 눈이 지고 있었다. 그날 밤이 어쩌면 성탄제의 밤이었을지도 모른다. 어느새 나도 그때의 아버지만큼 나이를 먹었다. 옛 것이란 거의 찾아볼 길 없는 성탄제 가까운 도시에는 이제 반가운 그 옛날의 것이 내리는데 서러운 서른 살 나이 이마에 불현듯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을 느끼는 것은 눈 속에 따오신 산수유 붉은 알라리. 아직도 내 혈액 속에 녹아 흐르는 까닥일까.